베드로 후서 3장 9절입니다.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하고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삶은 회개하는 삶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래 참으십니다. 베드로 후서 3장 15절 말씀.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사도 베드로는 자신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시는 은혜에 대하여 경건한 삶에 대하여 바울의 글을 인용했다고 합니다. 베드로가 인용한 바울서신은 로마서이고 주된 내용은 로마서 3장입니다. 로마서 3장에는 율법에 대하여서는 구원을 얻을 사람이 없다고 선언합니다. 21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의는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차별 없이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25절 하나님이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베드로는 로마서 3장에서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구원을 인용하였습니다. 바울도 베드로도 모두 십자가의 보혈의 죄 씻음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시는 사랑을 증거했습니다. 그 사랑 안에 거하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기도합니다.